돌리면서 여기 살짝 완전 살짝 터치를 하고 거기서 0점을 맞추고 빼. 거기 돌 일단 넣어야지. 넣어봐. 살짝 넣고. 거기서 이제 터치. 터치만 해. 이렇게 터치했으니까 빼. 빼고 이걸로 0점을 맞춰. 됐어. 0점 맞.
야, 아까 Z축은 이미 맞췄었지?
네.
아.
거기서 이제 18만큼 들어가야지. 왜 안 깎여? 이거 반대로야. 일로 돌려야 깎는 거야. 아니, 만약에 실로 가게끔. 이렇게 반대로 해야지 깎여, 이거는. 18만큼.